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50대 이상의 남성분들의 소변 문제를 치료하다 보면 고등학교 때 배운 집합 개념이 계속 생각납니다. 대개 비뇨기과에서 전립선 비대가 소변 문제의 원인이라는 진단을 받고 치료 후에도 크게 개선되지 않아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전립선 비대와 소변 문제의 관계를 다시 따져봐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 안에 소변 문제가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명문의 화가 약해지면서 양기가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 안에 전립선 비대와 소변 문제가 함께 포괄되어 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전립선 비대와 소변 문제의 교집합에 속하는 경우에는 전립선 치료를 통해 소변 이상이 해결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때는 명문화의 쇠약이라는 근본 원인을 치료하면 소변 문제와 전립선 비대가 동시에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립선 비대 치료약을 먹고도 소변 이상이 개선되지 않았던 남성분들을 어떤 과정으로 치료했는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환자분은 53세 남성입니다. 비교적 이른 나이인 40대 초반부터 소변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소변을 자주 보고 잘 참지 못하고 소변을 보는 중에 끊기고 밤에도 2, 3회씩 화장실을 가야 합니다. 비뇨기과에서 전립선 비대, 만성 전립선염 등 주로 전립선이 원인이 되어 생기는 소변 문제로 진단받고 약을 복용하였으나 별로 개선이 되는 것을 느낄 수 없었다고 합니다. 특히 전립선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복용했던 항생제는 소변 이상을 더 악화시켰습니다. 남성의 소변 이상은 명문의 화가 약해지면서 따라오는 방광의 양기 부족으로 인해 나타납니다. 명분은 신장 사이에 내재된 동기, 즉 움직임을 유발하는 생명의 근원이 되는 힘으로 이 힘의 추동작용으로 복부의 율동이 일어나고 이러한 운동성을 양기라고 표현합니다. 전체적으로 양기가 부족해지는 과정에서 방광의 양기가 떨어지면 방광의 기화 기능과 괄약근의 조절 기능이 약해지면서 본격적으로 다음과 같은 소변 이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소변을 자주 봅니다. 방광의 기화 기능이 떨어지면 증발하는 양이 줄어들고 아래로 새는 양이 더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소변을 보다가 끊깁니다. 양기가 부족해지면 소변을 시원하게 끝까지 밀어내지 못합니다. 세 번째로 소변을 참지 못하는 절박뇨가 생깁니다. 방광의 괄약근이 약해지면서 참는 힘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야간뇨가 심해집니다. 수면 중에 대사를 통해서 저장되어야 할 진액이 새어나갑니다. 이러한 소변 문제를 치료하기 위해서 가장 근본 원인인 명문의 화를 다시 키워야 합니다. 요추 2번 아래에 명문혈 부위에 위치한 동기에서 생성되는 화는 아랫배 전체를 움직이는 에너지입니다. 이러한 명문의 화를 돋구어주는 대표적인 처방들이 팔미지황환, 오자원, 가감팔미환 등입니다. 이러한 처방들은 강한 열 에너지를 생성하는 약재들과 이 약재들이 과하지 않고 부드럽게 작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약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처방들과 더불어 방광의 기운이 모이는 자리인 치골결합 2cm 위에 위치한 중국혈에 보양약침 시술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국혈 자극은 방광의 운동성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본 환자분은 팔미지황원을 복용하면서 주 1회 약침 시술을 받으셨습니다. 치료 시작 2주 경과부터 소변 이상이 상당히 좋아지기 시작해서 치료를 마쳤을 때 소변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소변 보는 횟수가 줄어들고 소변이 한 번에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급박하게 뇨의가 생기는 일도 사라졌고 무엇보다 야간뇨가 줄어들어서 밤에 일어나지 않고 쭉 잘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덕분에 최근 10년 동안 요즘처럼 편한 적이 없다고 좋아하셨습니다. 50대 이상 남성분들의 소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